지금까지 LDL 콜레스테롤 총정리 시리즈를 올리고 있는데요. 벌써 마지막 시간입니다. LDL이 높으면 어쨌든 낮추어야 마음도 편안해지고 스타틴을 먹을 가능성도 줄겠죠. 제가 시리즈 첫 시간에서 지병이 없을 때 약보다 습관 조절을 우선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빨리 안 낮아지면 엘디엘을 조절해주는 보조 기능식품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번 시간에는 LDL 수치를 낮추어주는 영양제들을 순위대로 말씀드리려고 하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엘디엘을 낮춘 정도는 임상시험들을 모두 모은 메타분석 결과를 위주로 말씀드리려고 해요. 기간은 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로 보시면 되겠고요. 순서를 먼저 말씀드리죠. 첫 번째, 비타민을 제외한 건강기능식품들을 엘디엘을 낮추는 순위별로 알려드립니다. 두 번째, 엘디엘을 낮추어주는 비타민 제제를 알아보겠습니다. 세 번째, 프로바이오틱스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고요. 네 번째 순서는 코큐텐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오메가삼 보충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입니다. 최근에 엘디엘을 낮추는 정도에 따른 건기들을 종합 분석한 연구가 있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백삼십일 개의 임상시험들을 분석한 방대한 내용인데요. 참고로 큰 수치는 아니지만 일 위부터 삼 위는 에이치디엘도 올려줍니다. 자, 바로 금메달 선수부터 소개해드리죠. 일 위는 두구두구두구, 예, 베르가못입니다. 엘디엘을 무려 사십칠 낮춰줬어요. 에이치디엘은 육 올렸고요. 베르가못은 귤과 레몬의 자연 교잡을 통해서 생긴 과일 나무입니다. 밀도가 적은 나쁜 엘디엘도 줄여준다고 해요. 그래서 LDL 높을 때 한번 시대, 시도해 볼만 하겠습니다. 이 위는 홍국 Red Yeast Rice입니다. 엘디엘을 삼십육 낮춰 주었으니 이 녀석도 엄청나네요. 에이치디엘은 삼 높였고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쌀에서 자라는 붉은 누룩에서 추출한 발효물질입니다. 사실 얼마 전에 일본 고바야시 제약회사의 콜레스테롤 헬프라는 홍국 제품으로 인해 일본에서 사망자들이 생겼죠. 주로 신장 질환 때문에 숨졌다고 해요. 홍국에는 독성 물질인 시트리닌이 생길 수 있는데 일본 사례에서는 이 성분이 검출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아마 홍국 이외의 다른 곰팡이로 인해서 오염되었을 가능성이 제시되고 있긴 합니다. 독일에서는 위험하다고 판단해서 아예 먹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기까지 해요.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엄격하게 관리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입산보다는 국내산으로 눈을 돌리시면 되지 않을까 해요. 그리고 홍국을 사신다면 시트리닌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죠. 제가 홍국을 자세히 설명하는 이유는 제이에이씨씨, 미국 심장학회지에서 이 홍국을 아예 집중적으로 다룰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아까 종합분석에서 엘디엘을 삼십육 낮추었는데요. 임상시험들 각각을 보면 적게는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엘디엘을 내려줍니다. 이 정도면 스타틴에 필적할 정도예요. 또한 아포비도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뜨렸어요. 더군다나 염증 수치인 씨알피도 약간 낮추어줍니다. 그래서 의사들에게 인상이 깊었던 모양이에요. 어, 작용 기전이요. 스타틴과 참 비슷한데 콜레스테롤 합성 효소인 에이치엠지 코에이 환원 효소를 가역적으로 억제합니다. 여기에 주된 작용을 하는 것이 모나콜린 K입니다. 이 녀석이 로바스타틴이라는 스타틴 약과 화학적으로 똑같아요. 어, 특이하죠. 그러면서 스타틴보다 부작용이 현저하게 낮다고 되어 있습니다. 모나콜린 K 기준으로 하루 사 밀리그램에서 팔 밀리그램 섭취하면 돼요. 그리고 이 홍국이 LDL, 특히 입자가 적은 해로운 녀석들을 낮출 수 있는 가능성으로 인해서 심근경색 환자들의 이 차 예방용으로도 쓰일 수 있겠다고 미국 심장학회에서는 소개합니다. 그 근거가 비록 중국 연구이긴 한데요. 육십오 개 병원에서 오천여 명의 심근경색 환자들을 사 년 반 동안 조사했어요. 그랬더니 심혈관 사망 위험을 사십오 퍼센트 줄여주었답니다. 절대 수치로는 사 점 칠 퍼센트 줄였네요. 즉 홍국 치료 그룹은 심혈관 사망자가 오 점 칠 퍼센트였는데 대조군은 십 점 사 퍼센트였대요. 아, 믿거나 말거나. 아, 그래서 미국 심장학회에서는 스타틴의 부작용으로 인해 먹지 못하면 야, 한번 홍국 먹어봐 라고까지 합니다. 다만 포도주스, 무좀약, 항생제 일부, 베라파밀이라는 혈압약 같은 경우 상호작용으로 인해 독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쇠약해지신 분들이 LDL 낮추고 싶을 때는 꼭 시트리닌이 빠져 있는지 확인하시고 모나콜린 K는 하루 삼 밀리그램까지만 허용하는 것이 좋아요. 또한 하-, 안전성 문제로 인해 일본이나 대만산보다는 국내산 혹은 미국이나 유럽산을 사시는 것이 낫겠죠. 삼 위 동메달은 베르베린입니다. 매자나무, 양귀비 등으로부터의 식물성 알칼로이드를 뜻하는데요. LDL 십사 감소시키고 에이치디엘은 사 증가시켰습니다. 주의하실 것은 당뇨약인 메트포민과 같이 사용하면 저혈당이 올 수도 있어요. 이백 밀리그램부터 시작해서 오백 밀리그램으로 하루 세 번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사 위는 식물성 스테롤입니다. LDL 십이 감소시켰고 중성지방이나 에이치디엘은 변동이 없었습니다. 용량은 하루 한 번 이 점 오 그램, 스테롤 순수 함량은 팔백 밀리그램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오 위는 실리마린입니다. 밀크시슬이라는 이름으로 팔리고 있네요. LDL 십 낮추었고 중성지방도 칠 낮추었습니다. 식약처에서는 하루 권장량을 백삼십 밀리그램이라고 했지만 두 배까지 늘려서 이백육십으로 드셔도 됩니다. 자, 육 위는 마늘입니다. LDL 십 낮추고 중성지방도 오만큼 감소시켰네요. 숙성 마늘도 포함하죠. 하루 팔백에서 천이백 밀리그램이 복용량입니다. 칠 위는 스피루리나입니다. LDL 십 낮췄습니다. 가장 오래된 생명체인 시아노박테리아의 일종이라고 해요. 용량은 하루 일 그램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지막 팔 위는 녹차 추출물입니다. 엘디엘을 칠 떨어뜨렸네요. 용량은 하루 일 그램입니다. 저는 녹차를 하루 두 잔 즐기는데요. 쓰다고 생각하시면 알약 형태도 괜찮겠네요. 자, 여기까지가 종합분석에서 효과가 있었던 건강기능식품이었고요. 아쉽게도 폴리코사놀은 엘디엘을 별로 못 떨어뜨려서 추천드리기 힘듭니다. 참고로 대두 그 추출물 레시틴 있잖아요. 사 주 동안 엘디엘을 십사 퍼센트 낮춰 주었다는 임상시험도 있지만 이십사 명으로 참가자가 너무 적고 지방이 아예 없는 식사와 함께 복용해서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역시 레시틴은 추천드리기 어렵겠네요. 자, 두 번째 순서, 엘디엘을 낮춰주는 비타민이 있을까요? 예, 두 개 있습니다. 우선 비타민 C입니다. 종합분석에서 지병 없는 건강한 사람에서 엘디엘을 십삼 낮춰주었네요. 이때 비타민 C 용량이 하루 천 밀리그램 미만이든 그 이상이든 차이가 없었습니다. 즉 엘디엘을 낮출 목적이면 굳이 megadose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뜻이죠. 그리고 피검사에서 비타민 C 농도가 오십 미만일 때 더욱 효과적이었으니 참고하십시오. 당뇨 환자에서는 어떨까요? 역시 종합분석 참고해 봅시다. 삼 개월 이상 드셔야 엘디엘이 십칠 감소했고요. 또 나이가 오십삼 세 미만으로 젊은 경우에만 엘디엘을 십삼 낮추어 주었습니다. 아, 흥미로운 것이요. megadose 하시면 효과가 없었고요. 하루 일 그램 미만의 저용량으로 유지했을 때 LDL 십팔 감소시켰습니다. 비타민 C 보충제가 어떻게 엘디엘을 낮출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간세포에서 LDL 수용체를 증가시킵니다. 그러면 간에서 엘디엘을 더 많이 받아들이게 되겠죠. 그래서 혈중 수치를 낮출 수 있고요. 두 번째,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서 엘디엘의 산화를 줄여줍니다. 이렇게 되면 간에서 엘디엘을 더 가둬둘 수 있어요. 이 방식도 혈중 엘디엘을 줄여주겠죠. 비타민 C만큼은 아니지만 비타민 D도 엘디엘을 조금 낮춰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 D는 특히 감기와 폐렴 예방에 도움이 되는데요. 이때 LDL 감소도 챙길 수 있습니다. 사십일 개의 임상시험을 모아봤더니 엘디엘을 오 낮춰주었네요. 기전은 비타민 D 수용체의 활성화와 함께 인슐린과 연관된 유전자를 조절하는 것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용량은 하루 천 아이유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프로바이오틱스에 대해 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삼 개의 임상시험을 모아봤더니 엘디엘을 구 낮춰주었네요. 특히 한 달 이상 복용했을 때 효과가 나타났어요. 에이치디엘과 중성지방은 변화 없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과 약간의 체중 조절에 유리한 면이 있는데요. LDL 조절까지 생각하시면 젖산균인 락토바실러스 아시도필루스가 함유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십시오.
이때 엘디엘이 백오십 미만이면 프로바이오틱스가 별 효과 없었고요. 사십오 세 미만으로 젊은 경우도 별로 효과가 없었으니 참고하십시오. 자, 네 번째, 스타틴 처방받게 되면 많이 드시는 영양제 있죠. 에너지 대사와 연관이 깊은 코큐텐입니다. 오십 개의 임상시험을 모아서 분석했더니 엘디엘을 삼 낮춰주었어요. 감소 정도는 크지 않았습니다. 다만 중성지방까지 구만큼 낮추는 효과를 겸비하고 있네요. 아울러 엘디엘의 산화도 줄여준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 순서이면서 중요한 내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콜레스테롤 조절하면 바로 떠오르는 영양제 오메가쓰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다행히 작년에 나온 따끈따끈한 최신 종합분석이 있어요. 평균 조사기간 삼 개월을 가진 구십 개의 임상시험들을 모아보았습니다. 참가자 숫자가 칠만 삼천 명입니다. 자, LDL 보기 전에 오메가쓰리는 사실 무엇을 중점적으로 낮추죠? 예, 아, 중성지방입니다. 그래프 보시면 가로축이 하루에 먹는 그램 수예요. 일 그램 오메가쓰리는 중성지방을 십구 낮춰줬습니다. 이 그램은 사십삼 낮춰주었네요. 삼 그램은 육십구만큼 낮춰주었어요. 그런데 다음 그래프를 보시죠. 고지혈증이 있을 때만 이 효과가 나타납니다. 오른쪽이 고지혈증이 없는 경우인데 같은 용량 대비 효과가 절반으로 떨어집니다. 참고로 이 종합분석에서의 고지혈증 기준은 총콜레스테롤 이백 이상이거나 중성지방이 백오십 이상일 때를 정의했어요. 엘디엘은 백삼십 이하든지 그보다 더 높든지 간에 상관없이 중성지방을 떨어뜨렸습니다. 또 하나, 비만인 경우에서 중성지방을 확 떨어뜨렸어요. 비만이 아닌 경우에서는 중성지방을 낮추는 효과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체중 유지를 잘하고 계시면 굳이 오메가쓰리 보충제를 살 필요는 없겠다 싶어요. 또 하나 중요한 것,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같은 관상동맥 질환이 있을 때는요, 하루 이 그램 이상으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복용해야 중성지방이 드라마틱하게 떨어지니까요. 자, 이제 우리의 관심사인 엘디엘로 가봅시다. 보시면 뭐 올라? 엘디엘을 올려요. 아주 많이는 아니지만 하루 일 점 칠오 그램 복용한다 쳤을 때 삼을 올려서 가장 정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나서 용량이 높아질수록 엘디엘을 올리는 정도가 감소해요. 그래서 이 분석에서는 먹으려면 하루 이 그램 이상 먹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한 가지, 사실 이 올라간 엘디엘은 크기가 크고 밀도가 적은, 즉 해롭지 않은 LDL 수치를 올린다는 임상시험들이 많아요. 간혹 크기가 적어서 해로운 엘디엘을 올렸다는 연구도 있긴 하지만요. 그리고 이 부분 주목해 주십시오. 총콜이 이백 이상이거나 중성지방이 백오십 이상일 때는 오메가쓰리를 먹어도 LDL 수치에 영향이 없었습니다. 중성지방이 백오십 이하로 정상인데 드시면 엘디엘을 약간 올-, 올렸죠. 그러니까 중성지방 수치가 높을 때만 오메가쓰리를 드시는 것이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고지혈증 있으면서 스타틴을 안 먹고 있는데 오메가쓰리 보충제만 먹겠다 하면 고용량으로 드실수록 엘디엘을 올립니다. 하루 사 그램이면 이십 가까이 올리네요. 그러니까 중성지방이 높아서 단독으로 오메가삼 드실 때는 역시 이 그램까지로 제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중성지방을 확 낮추는 것이 이 그램부터 시작했죠. 그러니 이 그램이 가장 적정 용량으로 생각됩니다. 자, 참고로 LDL을 올리는 정도는 디에이치에이 단독 요법이 더 커요. 더 알아두시면 좋을 사항 두 가지는요. 첫 번째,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 없는데 드실 때 LDL이 더 오릅니다. 관상동맥 질환이 있는데 오메가삼 드시면 LDL 안 올려요. 두 번째, 나이도 중요한데요. 오십 세 이상일 때보다 오십 세 미만인 경우에서 LDL을 세 배가량 더 많이 올려요. 그러니 기저심장병 없고 오십 세 미만으로 젊은데 굳이 오메가삼 보충제를 드셔야 할까? 고민해 봐야 합니다. LDL 증가가 덜 해로운 입자 위주로 되어 있을 거라고 추측이 되더라도요. 그럼 심장질환이 있을 때는 얼만큼 어떻게 먹어야 할까? 십이만 명의 자료가 담긴 십구 개의 임상시험을 합쳐서 분석한 내용이 제일 적합할 듯합니다. 심혈관 사망은 구 퍼센트 감소시켰어요. 하지만 심근경색 재발이나 총사망 위험은 감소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큰 기대는 하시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이때 이피에이 단독으로 있는 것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심혈관 사망을 이십이 퍼센트 낮춰주었으니까요. 이피에이가 디에이치에이보다 뛰어난 점은 지단백의 산화를 방지하고 인슐린 감수성을 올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괜히 고용량으로 갈 필요가 없는 것이 하루 이 그램 이하일 때 심혈관 사망 위험을 낮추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것이 있어요. 심근경색 환자분들은 오메가삼 보충제가 그 성분 막론하고 뇌졸중 위험을 삼십이 퍼센트 올립니다. 또 출혈 위험을 생각해야 하는데 복합 성분은 위험을 안 올려요. 그런데 방금 이피에이가 심혈관 질환 사망 감소시키는데 탁월하다고 했잖아요. 출혈 위험은 오십 퍼센트 올립니다. 그리고 심방세동 있죠. 심박출량이 줄어들고 혈전이 생기기 쉬운 무서운 부정맥 질환이요. 오 년 동안 팔만 명의 임상시험 자료들 모은 종합분석 보실까요? 오메가삼 보충제는 이십오 퍼센트 위험을 올려요. 용량이 일 그램 늘어날수록 십일 퍼센트 상승하는데 특히 하루 일 그램을 넘게 드시면 오십 퍼센트까지 심방세동 위험이 치솟습니다. 한 가지 아셔야 되는 사항이 있습니다. 자, 구독자 수가 어마어마한 유튜브의 그 약사분이 설명한 내용이에요. 오메가삼를 먹으면 심방세동이 낮아진다는 연구도 있다고 했는데요. 이건 아주 잘못된 예입니다. 해당 논문은 오메가삼 보충제 이야기가 아니고 음식을 통한 오메가삼 섭취를 말합니다. 잘못 이해하시면 안 돼서 강조드립니다. 그래서 심방세동은 오메가삼 보충제를 드실 때 예의주시해서 살펴보아야 할 부작용이 맞다고 봅니다. 어쨌든 오메가삼 보충제가 총 사망 위험을 못 줄인 이유는 아마도 출혈과 심방세동 때문이지 않을까 싶네요. 보충제 역시 이득과 손해 사이에서 중용을 지키실 필요가 있고 결론적으로 이 그램을 넘겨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심혈관 말고 여러 이유로 드실 텐데 하루 삼 그램 이상의 고용량으로 드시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결론이 나네요.
영양제, 특히 오메가쓰리나 유산균제제 드실 때 산패를 걱정하실 수 있는데 유통기한을 지키고 개별 포장이 된 것을 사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 정리를 해보죠. 엘디엘을 낮춰준 정도로 순위를, 순위를 매겨보면요. 베르가못, 홍국, 베르베린, 비타민C, 식물성 스테롤, 스피룰리나, 실리마린, 마늘, 프로바이오틱스, 녹차 추출물, 비타민 D, 코큐텐 순서였습니다. 그리고 오메가쓰리 하루 이 그램까지 먹을 때 소폭이지만 엘디엘을 올립니다. 그리고 심혈관에 대한 이득을 생각하면 이피에이 위주로 드셔야 하고요. 그런데 출혈 위험과 함께 심방세동이라는 치명적인 부정맥 위험이 용량이 높아질수록 더 올라간다고 했죠. 그래서 이 그램까지 드시되 부작용을 조심하자 였습니다. 자, 한 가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영양제는 보조일 뿐입니다. 왼손이에요. 거들 뿐입니다. 엘디엘을 조절해주는 건강 습관들 총정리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죠. 엘디엘이 너무 높을 때 말씀드린 건기들을 복용해 보시고 엘디엘이 낮아져서 자신감이 생기면 끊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자, 이번 시간까지 총 여덟 번에 걸쳐서 LDL 총정리 시리즈를 진행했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자, 그때까지 평안과 건강이 함께 하시길 빕니다. 살루.